마지막 축구야. 마지막 축구야. 감독님 원하는 드림 하나 해줬잖아.
야, 다시.
어제 그 수업 간다고
그, 그걸로도 힘들다, 김민준이는. 힘든 팀이에요. 힘들어도. 혜민이가 대답을 리슨이야. 완전 잘해, 혜민이는. 하다가. 응. 야, 한번 가자, 김민준아. 아! 왜 그럴까, 도대체가. 애들이 골 너무, 너무 넣었어. 왜 그럴까?
그러니까 좀 들어가줘요. 아이들 좀 기가 확 살고 하는데.
아, 땀이. 김민준, 끝까지! 야, 어, 그렇지! 야, 자, 아. 야, 빨리 뛰어, 김민준. 거기서 뛰라고, 거기서. 응, 그렇지. 어, 어, 어. 오케이. 야, 이모가, 이모가 찍을게. 야, 야. <laughs> 효진이 아버님한테 전화 좀 해봐. 지금 전화하시는데. 전화가 왔어. 끊겼어. 동영상 끊지 말고 다시 그거 어플 써야 되는데. 아, 어.
같이 된 거?
<laughs> 아, 그, 그거 비행기 모드 안 해놨네. 여보세요? 어, 아버님. 어, 촬영 중이야. 왜 방해하고 그래. 어, 진짜. <laughs> 응, 그러니까. <laughs> 왜 안 오시고 전화요? 응? 어, 그러지 마. 아버님, 그러니까 애들이 골을 못 넣잖아. 어? 야! 어! 어, 넣었어. 골, 골 하나 넣었어. <laughs> 어, 현승이 지금 현승이 아까 뛰었는데 지금 넣었다. 응. 어, 그렇지. 아, 그래도 오셔, 오셔가지고 응원 좀 해주, 해주셔야죠. 그러니까. 그리고 왜 그런지 알아? 얘기 들었어? 왜 수비 보는지 얘기 들었냐고. 현승이가 왜 수비를 보고 있는지. 그 얘기는 또 안 했구만, 현승이. 혼나, 혼난 얘기는. <laughs> 어, 애가 좀, 어, 그래서 그거 잘하면은 넣어준다 그랬는데 계속 수비 봤어. 그걸 못해가지고. <laughs> 어, 그래. 어, 잘하고 있어요. 어, 어, 잘하고 있어요. <laughs> 네. 아, 김민지 또 혼나긴 했네. 아, 안 되겠지? 어, 괜찮아. 오늘 엄청 뛰어야 되겠네, 진짜. 그래야 그때 가서 또 정, 정신 그, 들지, 대회 때.
음. 자기 아들이.
아, 그랬어? 아, 나 지금 멍한 생각하고 있었어, 혼자서.
그러니까, 일곱 시 돼야 들어오네. 지금 몇 시예요? 일곱 시, 일곱 시에 켜지나 봐요.
여름 생각하고 늦게 맞, 지각 맞췄나 봐. 세상에 이제 어두워지기 시작하는 거야, 벌써?
날 추워진 거 봐.
그러니까.
<laughs> 자기가 탭에 긴팔 그 막 두꺼운 거 입어야 될지 몰라. <laughs>
그 생각 들더라고.
어. 가자, 가자! 어!
오, 요,
가자, 가자!
멋진 패스!
올려! 아, 가자, 김민지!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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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서 놀고 있었어, 또. 어, <laughs> 딱 일곱 시에 켜지네. 더, 더.
예! 응, 그치, 나이스. 그래, 김민지 저렇게 할 수 있으면서 맨날 저렇게 설렁설렁 뛰고 그래. 아.
보통 끝날 때까지 하나?
우리 저학년들 할 거라고
여덟 시 반까, 여덟 시 반까지 하지 않을까? 그지? 우리 여덟 시 반까지 했던 것 같은데?
우리 신랑이 오랜만에 가까이 사는 거 온다 그랬는데 다 끝나고 오겠다.
그럴 것 같아.
아.
어리버리는 우리 아들 별로 없는데. <laughs> 또 누가 어,
자기야, 자기가 어리고 우리 발이잖아. 어리발이. 왼쪽, 왼쪽 어리, 오른쪽 발이.
<laughs> 진짜요?
그래, 김월, 김발이.
인증을 해? <laughs> 주머리발이 덤앤더머 아니고 어리버리야? 어, 그래서 되게 기분 나빠, 되게 기분 나빠하는 거 있지?
나 그, 나 그 얘기 듣고 나,
인정 안 해, 기분.
아, 진짜?
어, 코치님 맨날 나한테 어리버리라고 한다고. 그래서 야, 본인이 행동하는 거 보니까 그런 소리 들을만 하네. 아니, 스로잉 패스인가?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. 그거를 이렇게 했다며. 그래가지고.
자기야, 나 그때 너무, 너무 웃었다, 진짜.
어, 그러니까. 그래서 완전히 굳혀졌대, 그 별명이.
그러니까.
내가, 나는, 나는 별명을 몰랐어, 언약이 별명.
진짜 당황한 거야.
나 그때 알았어.
응.
자기가 원래 그런 걸 잘 안 하는데, 그 원래 수비가 하는 건가, 그거를?
맞아, 혜민이가
혜민이가 해야 되는
아, <laughs>
하는데,
건데.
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몰랐던 거야? 아, 너무 웃겨.
아니, 맨날 하던 게 아니니까, 어.
당황한 거야, 당황한 거야.
어, 당황한 거야?
근데 그걸 보고 우린 더 당황한 거지. 아니, 우리 진짜 깜짝 놀랐어. 길이 길이 남을 것 같아. 어떡하면 좋아.
아, 진짜. 뭐, 어록이 한두 개 있겠어요. 그때 기억나? 바지 하의 실종으로 뛰어.
바지
<laughs> 오래 전부터 그랬네.
기대하고 있잖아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어리란 얘기 별명 듣지. 얼,
아, 웃겨.
어리, 민준이 발이.
아니, 그러면서도 인정 안 하는 건 뭐야, 도대체. <laughs>
내가 그래서 그렇지 않아도 나도 이제 언약이 표정이 있거든. 그것도 물을 때.
언약이 너무 막 밥이 너무 빨리 먹고 싶어가지고 바지 들고 와서 팬티 차림으로 와가지고 바지 딱 그 의자에서 이런 적도 있어.
자기야, 사과면 물려준다니까 이거 이렇게 들고 주질 않더라. 어?
라면 너무 좋아해가지고.
그거를 아주 사수하느라고. 그러니까. 아우, 진짜.
아, 미안해. 나 일주일에 한 번밖에 라면 안 줘서. <laughs>
아니 그 매겨.
어?
아니 그 먹고 살찌면 매겨.
아우, 진짜. 긁는단 말이야, 쟤 먹으면.
아, 거기까진 몰랐네.
피부가 아니, 비염도 있고 아토피도 있고.
나이스! 가자!
그렇지. 아이고, 나가시오.
아.
이렇게 운이 없나요?
좋았는데.
언니 긁지 마.
아, 간지러워.
불안하다. 아, 얼굴밖에 안 받아.
난 새우장하고 연어장, 갈비 이런 거 오늘 장 받아놨네.
대박.
와, 혼자서 만들어요?
아니, 샀지 자기야.
아.
장 봤다고.
그니까.
너, 야, 편히 살자. <laughs>
어, 여보 왔어?
그렇지.
가자! 아우.
그래.
이거 집에서 뭐 먹을 거 필요 없는 거 같아.
너무 가까웠어.
얼마큼 걸려? 한 세 경기 정도 더 할 것 같긴 한데 지금 두 쿼터째야.
가자, 원혁! 짜자! 어짜! <laughs> 아쉽다.
그럼 밥은? 그것도 조용히 잘 모르겠어. 그냥 먹어.
가자, 은찬, 다시! 다시 시작해.
부대찌개 먹으러 갈까?
다시 시작해. 그렇지.
어? 아, 이거 맛없어. 맛없잖아. 너무 손을 싸고 다니는
<laughs> 가자, 가자! 나이스! 어, 좋았어.
아, 깜짝이 마라. 어? 내일 아니야? 오늘인가? 내일? 오늘이지. 근데 몇 시에 온다는 거야? 아니면 맛있는 거 좀 먹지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근데 원영이는 그러면 아까 안 간다고 했지. 그럼 아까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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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나 먹을 왔다가 바로 가. 항상 한 쿼터 더 보고 싶어. 어, 배고파서 안 온대, 진짜.
아, 그치, 그치, 그치. 뭐냐, 뭐냐! 동호! 헤이! 헤이! <laughs> 아, <laughs> 아, 그 전해줬어야 되는데.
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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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무도 없어요. 어머.
아.
민준이가 세 명이라서.
성민주 화이팅! 동생들한테 없어?
이거 뛰어도 되나, 민준이?
오.
아, 때려, 아까까지.
아, 어, 아, 멋있었는데.
받아버렸다, 와. 어, 저 골키퍼 왜 이렇게 커, 저.
어?
지금 몇 시간이지?
나왔으니까 나.
삼 대 영?
삼 대 영이에요?
어, 원혁이가 다 넣었던 것 같은데?
누가 사귀세요?
우리.
우리가 삼 위.
나이스, 동아! 아.
이 실력 안 죽었나?
좀 살아났네, 이제. 좀 혼나더니. 오! 아, 잘했다. <laughs>
이거, 골키퍼 엄청.
어.
아,
오늘 쟤네 훈련 많이 하네. <laughs> 어디 불났나? 불난 건 아니잖아. 물 나르는 건 아니잖아, 지금. 나이스, 가자!
어. 아. 그치? 야, 김민주! 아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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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다친 거 아니야?
놓쳤어. 피케이다, 피케이. 우리 아들 못하면 그 화이팅!
파이팅! 피케이, 피케이.
아픈가 보네. 인사이드로 제대로 해보자. 김민준, 이 골로 인해서 골 운 좀 다시 가져와 보자. <laughs> 요즘 골 너무 없다. 김민준 화이팅!
파이팅!
<laughs> 화이팅! 야, 씨, <laughs> 나 진짜. 아, 왜 그래, 쟤 정말. 그니까, 야, 아, 진짜 왜 그럴까, 얘가. 옆으로 차든가. 그 골키퍼한테 아주 갖다 줘, 그냥. 아,
우리 민준이 태백 같이 가나?
그러게. 가, 가니까 이제 뛰는 거 아니야? 워밍업 하는 거 아니야?
갔으면 좋겠네.
가자! 가자! 어, 어.
홍민준, 와.
오, <laughs> 좋아. 헤딩! 아, 아, 다시, 다시. 어, 혜민, 니 존, 니 존, 니 존.
바로!
혜민존! 아, 잘했는데. <laughs> 어제도 한 골, 혜민이가 아싸 못 넣은 게 하나 있었거든.
응. 벌써 언니 이제 구월이면 우리 영덕 또 가나, 시월에?
<laughs> 가고 싶다. <laughs> 벌써 그렇게 됐어?
시월 영덕을 가고 싶어.
응.
바다가 다시 보고 싶어.
그러니까. 아, 나는 영덕이 참 좋더라. 경주도 뭔가, 이렇게, 영덕이 뭔가 숙소 가깝지, 구장 가깝지, 카페 가깝지.
음,
이 삼박자가 그냥 이렇게 뭔가 마음이 덜 뭐라고 그러지? 불안하다. 이게 이렇게 뭔가 시간적인 여유나 이런 게 다른 데보다
음. 들어갔어.
들어갔어?
음.
요즘에 원혁이 자기야, 이게 뭐지?
그러니까 골 어. 걔는 그거, 어, 코너킥.
이 코너, 코너킥 해가지고 요즘에 좀 골, 골 좀 돼.
안 그래도 봤어요. 코너킥에서 바로 들어갈 수가 있더라고.
어, 어, 어. 그러니까, 어, 어.
그래서 지도 그게 되게 좋은가 봐.
<laughs> 그거 하다가 가랭이 지금 아파하잖아, 걔. 여기.
아,
얘기 안 해? 자기한테? 얘 얼음찜질 좀 해줘, 여기, 여기.
가랭이 아프다고?
사,
어,
여기?
사타구니, 사타구니.
맞아, 맞아, 맞아.
아, 세게 차서?
응, 거기 계속 그거 슈팅 연습하고 이러면 아프거든.
몇 번
아,
여기 얼음찜질 여기 해줘, 이렇게.
봤어.
여기, 여기.
어, 얼음 찜질로 해야 돼요?
어, 어.
그 아이스팩 다이소 같은 데가 미니 팔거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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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거 이렇게 껴주면 된다.
이 안에다가?
어.
어. 뭐 맨날 다리 아프다니까 그냥 그러려니 해야지.
맨날 아프지, 맨날 뛰는데.
맨날 차니까.
왜 포커스가 안 맞지?
어린이집 개원했어요, 언니. <laughs> 코치님 지금 표정.
애기 코치님 <laughs> 왜 하던 거 하려니 힘들지, 이제.
밤을 잃어버렸나? 한 달 쉴게요?
어, 거의.
한 달 쉬면
우리 어른들도 운동하다가 한 달 쉬면 감 찾으려면 그것도 오래 걸려.
밤에 어리버리, 어리버리가 많은가 봐, 이게. 여기 어리버리 다 있다며.
야, 이거.
여긴 또 누구야? <laughs>
이제 새로 또 new, new world.
새로 어리버리 팀이야, 이거.
<laughs>
어리버리 에프씨 아니야?
야, 거기, 거기 딱 섰으면 됐었구만, 김민준. 어, 오, 나이스, 나이스. <laughs> 어, 그치. 오, 오, 아!
좋아.
<laughs> 다시.
안 죽었네, 송민준.
응. 야, 야, 끝까지.
얘네들 대화하면서 하네.
어, 해. <laughs>
어,
아까 안 한다고 혼났잖아.
어,
<laughs> 어, 버스에서 그렇게 맨날 얘기하면서.
어, 길었다.
어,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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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. 어자!
어,
코너.
이게 손톱 내가 잘 데리고 있었는데 요번에 가가지고 이거 피고 이거 하느라고 여기 부러지고 여기 그 금 갔어 지금.
응. 아이고.
와.
내일 그래서 예약해놨어.
응.
짧게 이번엔 짧게 해야지. <laughs>
오늘 진짜 전체적으로 엄청 탔네요?
엄청 탔지.
<laughs> 아, 손톱이 더 긴.
어, 어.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엄청 까매요. <laughs> 여기가 더 까매 지금.
그러니까.
그 뭐지 바지 입고 이래가지고.
거기 가서 해남 가서 탄 거예요?
어.
아, 어, 어, 뭐 했는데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났어?
헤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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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딩.
헤딩. 끝까지 유차신 놀라고.
헤딩했어? 어,
혼나야 제가 정신 차린다니까 제가.
나 왜 이렇게 집중이 안 되냐, 경기가. <laughs> 오랜만에 구경하는데도 집중 안 하고.
다시. 오 뭐야?
옆에.
에 비야. 아
재미 붙였네. 코너킥 골로.
강의 여기 뭐.
네.
이제 끝났어?